하루 만보걷기 꼭 채워야 할까요? 핵심은 걸음수가 아니라 속도입니다. 1만 보는 과학 기준이 아니라 마케팅에서 시작됐어요. 더 중요한 건 빠르게 걷기예요. 하루 2300보부터 건강 이득이 시작됩니다. 걸음수가 1000보 늘 때 심혈관계는 16에서 20% 감소. 심부전은 22%, 뇌졸중은 24% 감소. 효율을 높이는 답 빠르게 걷기. 기준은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힘든 정도, 시속 약 5.4km. 하루 11분 빠른 걷기만 해도 조기 사망 위험이 유의하게 낮아집니다. 느리게 오래 걷기보다 짧고 빠르게가 이득. 실천 팁 4가지. 바른 자세, 시선은 10에서 20m, 가슴 펴기. 팔 적극적으로 흔들기 90도. 짧고 빠른 걸음, 뒤꿈치에서 엄지로 굴리기. 코어 사용, 복근, 둔근에 힘을 주고 인터벌 걷기, 빠르게, 천천히 반복. 주의 과한 보폭, 팔자걸음은 무릎, 고관절 부담. 통증 땐 즉시 속도 낮추기. 보너스 효과 빠르게 걷기는 노화지연. 텔로미어 보호와 연관, 생물학적 나이 최대 16년 젊게 보고. 결론은 1만 보보다는 질. 2300보부터 시작하고 빠르게 걸으세요. 심혈관 건강, 체중, 내장지방 관리, 노화지연까지 한 번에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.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.